애신이 기차역에서 내리는데 그리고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죠.
뭐 하는 거야, 시방?
그것은 여성의 치마 속을 강제로 수색하고 있던 것. 이를 본 애신의 분노가 커지고 애신도 위기에 봉착하게 되죠.
치마 속을 수색하겠다고 하는군요.
갑자기 낯익은 목소리가 들리고 동지라 생각했던 사람이 낯설게 느껴지고
기차역에서 미군의 총이 사라져 수색 중 협조해 주셔야겠어.
군인이었어? 근데 어째서 조선인 양이들 군복을 입고 있는 거야?
생소한 복장까지 아직 이해하기 어려웠죠.
조선인이라고 한 적 없어.
그는 미 해병대 대위였죠.
유진초이 저격사건 의력 잔당들의 소행 정도로 마무리될 거야. 목적한 바를 이미 이루었어.
분노를 누르는 애신.
잠시만 자리 좀. 가범.
혹시 뒤가 더 든든해 하는 배병 일로 와서 뒤를 맡아?
목적한 바가 이거였어?
애신은 미군의 목적을 알아차리게 되죠.
미군이 조선 땅에 들어온 거.
더 보태지 않아도 될 것 같소.
그리고 냉정한 그의 대답.
그럼 이제 수색에 협조.
감히 조선 땅에서 조선인을 겁박하는 것이요.
애신은 이러한 사실이 화가 나고 미군도 의심스럽지만
진짜 총을 분신 아니면 또 뭔가를 얻어낼 요량으로.
화물칸에 실려있던 저격용 소총 상자가 뜯겨 있었어.
애신이 할 수 있는 게 없었죠.
주목받지 마시오. 미군의 총은 양반상으로 망가리니까 민주적이라.
그리고 이어지는 그의 충고. 또 다시 위기가 찾아오는데.
나는 그의 이름조차 읽을 수 없다. 동지인 줄 알았으나 그 모든 순간 이방인이었던 그는 적인가 아군인가.